지난 이야기에 이어서 베리 본즈, 행크 아론, 베이비 루스, 알버트 푸홀스, 높은 타율을 자랑하는 세계의 역대 홈런왕들인데 사실 야구의 야자도 전 잘 모르지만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가 야구입니다. 저희 집 근처에 기아 챔피언스 필드가 있어서 거의 매일 그 앞을 지나는데 작년에 기아 타이거즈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한 데다가 지금도 경기가 있는 날이면 늘 인파가 몰리는데 전 수년간 경기를 보러 간 적은 없어요. <laughs> 그럼에도 야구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이유는 바로 타율 때문입니다. 쉽게 말해서 타자가 열 개를 쳐서 몇 개가 안타냐, 그 비율을 타율이라고 한다면 그 잘 친다는 선수들도 삼 할 타율을 자랑하죠. 야구를 잘 모르는 제 입장에서는 열 개 중에 한 일곱, 여덟 개는 안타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열 번 쳐서 그 중에 세 번만 잘 쳐도 잘한다는 평을 받고 인정을 받잖아요. 아, 그게 저는 너무 위로가 되더라고요. 제 직장 생활의 타율이 삼 할 같았거든요. 열 번 중에 겨우 한 세 번 스스로 만족할 만한 성과를 내는, 아, 내가 정말 이러고도 여기에 있을 자격이 있나라는 생각이 자주 저를 괴롭혔습니다. 그런데 삼 할 타율이 그렇게 나쁜 타율이 아니더라고요. 물론 경영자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겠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인생이 참 그렇습니다. 주님은 우리가 일곱 번 넘어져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, 이 삼 할 인생도 이미 훌륭하다, 이미 승리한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오늘 힘을 내서 홈런 한번 날려보세요.